효행편 1. 아버님 나를 낳으시고 어머님 나를 기르시니 아, 슬프도다. 부모님이시여 나를 낳아 기르느라 애쓰셨다네. 그 깊은 은혜를 갚으려 해도 그 은혜가 하늘처럼 높고 높아 끝이 없구나. 시경, 시활, 시경에서 말한다. 부해생아, 아버님 나를 낳으시고 모해구가 어머님 나를 기르시니 애부모, 아, 슬프도다. 부모님이시여 생악으로 나를 낳아 기르느라 애쓰셨다네. 욕보심은 그 깊은 은혜를 갚으려 해도 호천만극, 그 은혜가 하늘처럼 높고 높아 끝이 없구나. 아버지는 나를 낳으시고 어머니는 길러주셨다. 부모님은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잠도 못 자고 정성을 쏟는다. 먹이고 입히고 가르치며 많은 희생을 감내하신다. 하지만 우리는 어릴 때 그 사랑을 모르고 커서야 부모님의 마음을 깨닫는다. 햇빛이 보이지 않아도 늘 비추듯 부모님의 사랑도 늘 곁에 있다. 그 깊은 은혜는 갚으려 해도 다 갚을 수 없다. 좋은 선물을 드려도 마음을 다해 효도해도 그 사랑의 크기를 따라갈 수는 없다. 바다에 물을 한 바가지 떠넣어도 바다는 그대로이고 하늘은 손이 닿지 않듯 부모님의 사랑도 끝이 없다. 그래서 살아계실 때 작게라도 정성을 다해 효도해야 한다. 말 한마디 따뜻한 관심이라도 감사한 마음으로 표현하며 살아야 한다.